이거
いやー、韓国チームは強いな。ああ、いいか、これで。
와, 온.
ライトです。
밸런스가 대충 맞을 것 같은데 저기 라그너스 잘해가지고.
구나.
ああ、カチャカチャ。
이거 팀 데스매치죠 지금?
그러네.
아이데스.
이게 뭐? 아, 데스매치네 이거?
あ、これ何チーズデスマッチか。
티게임이네.
ああ。
아, 잠깐만.
아, 내 건데.
어디야 이거 respawn을 모르겠어.
뭐야. Let's go, 피코자코.
ラグナさん。ああ、ピキー。
Wow, man.
사랑해。
네.
<laughs>
갑자기 그렇게 고백하면 안 좋아해. 어? 훅 들어오면 좀 그래.
아, 아군이구나. 워!
숨겨왔던 나.
씨, 그럼 누구야? 그러지 마. 뭐야, 뿌유님은 가만 안 둬요. 차규님이면 한 번 봐준다.
아, 뿌유님 그런 널 모르면 어떡해요.
<laughs> 왜요?
오, 매너마.
아이.
화나셨잖아요.
아,
ああ。
Downtown에서 데스매치.
야바이 코리아.
암실에 하나 있어요. 암실. 암실에 하나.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다운.
암실 다 다운.
뒤밖에 못했다.
ナイス。
타균이 옆에 왼쪽. 아이고.
아, 못 맞췄네.
구름다리 구름다리. Bridge bridge.
한 명 더 있는데.
Catwalk catwalk. Oh my god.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아, 못 잡았어!
총이 약한 것 같아. 바꿔야겠다. 센 총을.
아, 있다. 아, 온타임 좋겠다. 어떡해.
뭐?
예헤이, 잡았지!
<laughs> ナイス、ピキー。
Thank you.
택시 언덕에서 두 명 내려오면 돼.
오빠, 안 보여. 들어갔나 보다.
택시.
도망갔나?
암실.
암실 하나.
아, 지하철 둘.
아,
캐도 캐도.
지하철 하나 컷이요.
아야, 아파.
어, 뭐야, 안 죽었나? 아, 씨, 뭐야.
아, 나 이거 있어.
와, 미쳐버리겠다.
와우.
택시. 잡았어요. 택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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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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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실 하나, 암실 하나, 암실 하나, 암실 하나.
오른쪽이 어디야? <laughs> 암실 하나, 오케이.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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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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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あれ、ラグナさん敵だった？ <laughs> ラグナさん敵だった？
와, 씨, 완전
ラグナさん敵じゃねえか。
한 명 올라가요. 지하철 2층.
오.
잡았어요?
나이스 컷.
응 하나 있었는데 못 잡았.
이야.
암실에 하나, 암실에서 내려옵니다.
어?
잡았어요?
잡은 것 같은데?
거기 있어요. 택시 쪽 2층.
어, 깜짝이야. 구름다리 지나가다 지하철.
아, 씨.
택시 2층 다운.
맞아.
아씨, 방소리가 누구 건지 모르니까, 씨.
아, 나 왜 이렇게 점프가 끊기냐, 이거 이상하다.
아오.
VPN 킨 거 같아.
다레마ちゃんだ。タレマちゃん敵かよ。
다리 지나갔어.
嘘だろ。
플라자로 들어갔어.
컷.
아, 뭐야. 아, 내 걸.
아, 뭐. <laughs> 다 내 거래.
오, 카타나 뭐야, 씨.
아, 내 걸 가져갔어.
쏜다, 쏜다, 쏜다. 아이고. 지하철 구름다리 아래 1층.
지하철 하나 있어.
왼쪽, 왼쪽.
우리 저기 2점 차이로 이기고 있어요.
야, 씨.
2점 차이로.
좆됐다.
아슬아슬하다.
역시 컨트 세계 1위 보이리
여기 택시 하나, 택시 하나.
아,
택시 컷, 택시 컷.
이길 수 있다.
나이스 컷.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여기네. 차이나타운 1층 한 명 들어갔어요. 1점 차이로 이기고.
어, 끊겨.
동점.
아니, 난 운 재패니티
아, 핑키.
아, 이거
인간 진짜. <laughs>
아,
어렵네, 어려워.
뭐, 권총이야?
아, 아, behind.
아, 계속 죽기만 하네.
리스폰이 방향이 틀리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오, 도망가, 씨. 여기 나가 있어요. 나가면 지하철 있어요.
끝나겠지 뭐야. 집중해야겠지 뭐야.
어, 여기 안 지나가냐? 어우, 끊겨, 씨.
헤이.
이제 APJ죠?
리얼리?
나이스 컷.
Oh,
아우, 어우, 깜짝이야. 아우.
배경음악 바뀌었다.
와, 종점인데?
긴장됐네.
하나, 4개 남았어. 아니, 5개 남았어.
오케이.
5개 남았어요.
지하철 2층.
어, 종점?
아니, 어딘지 감이 안 잡힌다, 이거. <laughs> 진짜.
아씨.
오케이. 하나 남았, 하나. 한 명.
아, 어떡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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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한 명 남았다, 한 명.
이겨줘.
택시 쪽, 택시 쪽. 노란 택시.
우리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 아!
아, 씨.
<laughs>
아, 쏘리.
아, 비고 잡고. Nice, nice.
아,
It's okay, it's okay.
까비.
괜찮아, 괜찮아.